네, 안녕하세요. 전 이번에 중학교 일 학년 서일중 내신 분석을 맡게 된 깊은 생각 권균욱이라고 합니다. 네, 저 이번 깊은 생각 내신 교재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선 교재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내신 마스터, 심화 대비 문제집, 그리고 서술형 문제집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내신 마스터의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단원별, 그리고 먼저 학생들이 뭐 이번 시험 범위였던 일 차 방정식과 좌표 평면과 그래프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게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회차별, 즉 일, 일 과제로 한번 이제 일 학년의 경우에는 총 일에서부터 삼 회차까지 회차별로 학생들이 시험 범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특히 이런 기본이나 응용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심화 대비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공부하게 되는 단원들에서 비교적 난이도가 높은 편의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통 학생들이 많이 풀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제 판서 형태로 풀이를 많이 하거나 혹은 따로 개별적으로 질문을 받을 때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이번에 서일중 같은 경우 이번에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 때 이번에 새롭게 이제 서술형 문제들이 총 세 문제로 출제가 되었는데, 이제 중간고사 때와는 다르게 이번에 서술형 문제도 따로 들어가다 보니 일단 기본적으로 난이도 자체는 비교적 쉬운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항상 숙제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문제씩 나가는 형태로 아마 일단 채점 기준표에 근거하여 학생들한테 정확하게 서술형을 쓸 때 어떠한 부분을 써야 되고 또 어떠한 부분은 따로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지 등을 자세하게 알려주면서 학생들 개개인별로 따로 피드백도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신 기간이 진행되는 동안 이제 학생들마다 한, 하루에 한 번씩은 이제 실전 모의고사나 혹은 실전 중간 혹은 기말고사라는 시험을 아마 한 번씩은 보게 될 텐데요. 일단 이 실전 모의고사의 경우에는 이제 매해 수업이 진행될 때마다 보는 시험으로 이번에는 총 육 회로 구성되어 있다고 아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은 총 삼십 분 동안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하루 한 번씩 열다섯 문제로 이루어진 시험의 형태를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 같은 경우는 학생, 학생들이 비교적 조금씩은 풀기 어려워하는 유형들의 문제거나 혹은 학생들이 실수로 자주 틀리는 형태의 문제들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실전 기말고사인데요. 이제 일 학년의 경우는 이번에 일 학기 중간고사 말고는 따로 시험을 쳐본 적이 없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따로 학교 시험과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로 구성해서 실제로 기말고사를 치는 것처럼 아마 이제 시험을 학원에서도 따로 대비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 시험과 비슷한 어, 기출 문제들로 아마 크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학생들이 특히 아직 익숙하지 않은 오엠알 카드나 따로 서술형 답안지도 따로 대비를 할 겸 이렇게 시험을 구성, 이렇게 시험이 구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험 시간은 총 사십 분으로 학교에서 치는 시험 시간인 사십오 분보다는 조금 더 짧은 시간으로 학생들이 주어진 시간 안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나가고 서술형까지 완벽하게 풀어냈을 때 조금의 여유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시험 시간을 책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제는 전반적으로 스물두 문제에서 보통 스물세 문제로 이번의 경우에는 총 스무 문제가 객관식의 형태로, 그리고 나머지 두세 문제 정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서술형 형태로 학생들이 시험을 치고 나서 따로 오엠알 같은 경우는 따로 채점을 하되 서술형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채점을 하면서 동시에 학생들이 어떤 부분에서 놓치고 있는 게 있는지, 혹은 좀 어떤 부분에서 조금 필요한 부분에서 혹은 덜 필요한 부분을 썼다든지 이러한 부분을 따로 피드백하면서 수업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일단 시험지에서 기본적으로 난이도를 판단한 기준인데요. 먼저 중난이도 경우에는 약간 조금 어려운 형태의 문제, 이제 보통 학생들이 처음 접하게 되면 많이 어려워하긴 하나 보통 이제 내신 대비 이후에 한두 번쯤은 경험한 후에는 크게 비교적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는 형태의 문제들을 우리가 중난이도로 구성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난이도인데요. 상난이도 같은 경우는 일단 아주 어려운 수준의 심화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보통 자주 접하지 못하는 유형의 문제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문제들을 맞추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피드백을 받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복습을 함으로써 아마 그렇게 여-, 반복이 되어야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맞출 수 있는 문제 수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서일중 시험 관련해서 일단 시험 범위는 일 차 방정식부터 좌표 평면과 그래프로, 일단 문제 문항수 같은 경우는 일 차 방정식이 총 열 문제, 그 다음에 좌표 평면과 그래프가 총 열다섯 문제로 합계 총 스물다섯 문제가 나왔습니다. 일단 객관식의 경우에는 총 스물두 문제, 서술형 같은 경우는 앞서 언급했던, 언급해드렸던 대로 총 세 문제가 나왔는데요. 일단 서일중 같은 경우는 다른 학교 시험들과는 조금 다르게 만점이 삼십 점으로 되어 있는 형태의 시험지로서 배점이 그래서 각각 특이하게 일 점, 일 점 이 점, 일 점 사 점, 그리고 나머지 일 점 오 점과 이 점은 각각 다 서술형 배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면 난이도가 비교적 낮은 일 점짜리 문제도 생각보다 많았고요. 비교적 난이도가 평이한 일 점 이 점짜리 문제도 한 이제 열한 개 정도 있었으며, 나머지 난이도가 조금 많이 있는 형태의 문제였던 일 점 사 점짜리 문제도 두 문제 정도 가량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서일중 시험에서 이제 난이도 중난이도 문제와 상난이도 문제 같은 경우는 각각 하나씩 있었는데요. 저번 중간고사와 마찬가지로 중간고사 때도 서일중 같은 경우 맨 마지막 두 문제가 어려운 형태로 나왔다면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로 이제 맨 마지막 객관식 두 문제인 선택형 이십일 번이랑 선택형 이십이 번이 조금 난이도가 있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서일중 이제 객관식 이십일 번 난이도 중 문제였습니다. 먼저 볼 거는 여기서 보면 지문 자체가 굉장히 길고 복잡하기 때문에 아직 현 중일 입장에서는 이 긴 문제를 읽고 빠르게 미지수가 뭔지 캐치하여 식을 세우는 게 상당히 어려울 걸로 보이는데요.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인 최소 분각 엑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사람의 시력을 우리가 y라고 두겠다. 일단 이 두 가지 정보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를 풀거나 풀면 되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와 있는 조건인 x와 y 사이에서는 서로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면 x와 y의 곱이 일정한 값으로 나온다. 즉 x 곱하기 y가 어떤 상수항 k 형태로 나온다고 식을 세워놓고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상수항 k 값을 우선적으로 찾아나가는 것을 목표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문제가 어려웠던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기본적으로 지문이 많이 길기도 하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긴 지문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필요한 정보만 찾아낼 수 있을지가 많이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현재 문제에서 필요로 하는 최소 분각 그리고 사람의 시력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은 크게 신경을 써도 되지 않으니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주어진 미지수를 제외한 나머지 상수항 같은 경우는 따로 크게 고려를 하지 않으면서 문제를 푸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었다고 생각해 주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언급하기를, 자, 여기서 오 미터 거리에서 시력이 영 점 팔인 사람이 판별할 수 있는 최소 분각을 바르게 구한 것을 물어봤는데요. 한마디로 이 시력, 즉 y가 영 점 팔일 때의 최소 분각, 즉 x를 구하라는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먼저 학생들은 이 지문을 먼저 읽고 이 지문에서 얻을 수 있는 k값을 얻은 뒤에 최종적으로 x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지문 같은 경우는 긴데 맨 처음에 언급되어 있는 게 이 란돌트 고리 C라는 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보면 이 문제에서 보면 이, 박, 이 란돌트 고리 C라는 것은 밑부분의 길이, 잘려진 부분의 길이는 바깥쪽 원 지름의 길이의 뭐 오분의 일이다 라는 형태의 조건이 나와 있고, 문제 밑에 보면 현재 이를 도와주려고 그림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최소 분각이나 사람의 시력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형태의 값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그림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문제를 푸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보면 마지막에 오 미터 거리에서 높이가 칠 점 오 밀리미터인 란돌트 고리의 최소 분각, 네, 최소 분각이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판별할 수 있는 사람의 시력, 네, 즉 y값이죠. y값이 일이다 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각각 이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x값, 얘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y값이기 때문에 이를 각각 여기에 대입해서 우리가 찾고 싶어하는 k값을 먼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를 정리해서 풀면 k가 일 점 오라는 형태의 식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정비례 관계, 아, 반비례 관계 x 곱하기 y가 일 점 오라는 형태의 식이 성립한다 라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문제에서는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게 거리에서 시력이 영 점 팔인, 즉 y가 영 점 팔인 사람이 판별할 수 있는 최소 분각 x를 물어봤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식에 y에 영 점 팔을 대입해서 x값을 찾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분의 사가 일 점 오랑 같기 때문에 양변에 오분의 사의 역수인 사분의 오를 곱해서 정리하면 x가 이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오로 정리하면 분수 형태로는 팔분의 십오. 이제 소수로 고치면 결과적으로 일 점 팔칠오라는 답이 나온다는 것까지도 어렵지 않게 확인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서일중 맨 마, 객관식 맨 마지막에 배치되어 있던 문제로 난이도는 이제 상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일단 이 문제는 학생들이 보통 자주 어려워하는 일 차 방정식의 활용에서도 이제 거리, 속력, 시간을 활용하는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조건에서 A는 시속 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B는 시속 사 킬로미터라는 시간이 나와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먼저 보통 이 거속시 문제에서는 흔히 이제 단위를 시간 이 속력에 맞춰주는 경향이 제일 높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문제를 읽으면서 뭐 분의 경우에 다 시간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터의 경우에도 다 킬로미터로 우선적으로 문제를 고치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가 결과적으로 삼천 미터인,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빠르게 단위를 삼 킬로미터로 고쳐주고, 그래서 이 어느 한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었다. 그때 C는 이제 속력 자체는 나와 있는, 나와 있지는 않은 상태이지만 현재 A와 같은 방향에서 동시에 출발을 하였다고 했네요. 그래서 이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서 일단 처음으로 B와 C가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A 시간, 그 다음 C와 C의 속력을 시속 B 킬로미터로 했을 때 A와 B의 곱을 구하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에서 조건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현재 C의 속력은 A보다 빠르다라고 했는데요. 현재 C의 속력이 시속 B, A 속력이 시속 삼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통해서 우선 C가 삼보다는 빠르다 라는 형태의 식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니은 조건에서는 현재 세 사람은 자신이 걷던 방향과 같은 방향이든 반대 방향이든 관계없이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자신이 걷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걷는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마 이 조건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문제 조건을 조금 더 읽고 활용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네요. 마지막으로 A와 C는 출발한 지 이십사 분 만에 처음 만난다고 했고요. 이때 B는 출발 지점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다라고 했네요. 지금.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조건이 이 두 가지를 먼저 읽고, 아, 그러면 B와 C가 먼저 만난 후 B와, B와 C가 헤어진 뒤에 최종적으로 다시 A와 C가 만나겠구나. 이런 형태를 한번 머릿속으로 간단하게 상상해 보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텐데요. 현재 첫 번째 조건이 이제 B와 C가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A 시간이라고 한다 했기 때문에 첫 번째 경우로 이제 둘이 출발한 지 A 시간이 지난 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삼천, 둘레가 삼 킬로미터인 호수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둘레가 삼 킬로미터인 호수를 그린 뒤 다 이 특정한 지점에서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재 A와 C 같은 경우는 같은 방향으로, B 같은 경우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편의상 A와 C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 다음에 B의 경우에는 시계 방향으로 움직인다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현재 C와 B가 어떤 특정한 지점에서 만난다고 했고 이 지점에서 한번 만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되겠네요. 자, 현재 그럼 여기서 C와 B가 이렇게 각각 위치한 상황에서 현재 C가, C와 B가 둘 다 동시에 출발한 지 A 시간이 지난 후기 때문에 현재 C가 움직인 거리는 이 부분으로, 현재 식으로는 시속 B 킬로미터로 A 시간 동안 움직였기 때문에 이 거리 같은 경우는 에이비 킬로미터. 다음 B가 움직인 거리의 경우는 출발 지점에서부터 만난 지점까지의 거리인 시속 사 킬로미터로 A 시간 동안 움직였기 때문에 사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종합해서 얻을 수 있는 식이 C가 움직인 거리와 B가 움직인 거리의 합이 호수 한 바퀴 둘레인 삼이랑 같다. 이런 형태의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이 두 번째 조건을 활용할 때 이제 니은 조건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할 텐데요. 현재 B와 C가 만났기 때문에 이제 C는 기존 방향이었던 시계, 방, 시계 반대 방향에서부터 다시 이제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거고요. B의 경우는 기존 시계 방향으로 움직였지만 현재 C와 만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기 어딘가에 한번 이제 A가 있었을 텐데 이제 A 같은 경우 오다가 이 다 디귿 조건으로 이제 그 다음에 다시 C와 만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조건이 이제 그래서 문제에서 언급한 이십사 분 후라는 조건이 있을 텐데요. 이제 우리가 분 같은 경우는 시간으로 다시 환산해서 한번 오 분에 이 시간으로 고친 뒤에 한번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상태로 둘레가 삼천 미터인 원이 있었을 때, 자, 현재 B와 C가 둘 다 동시에 이 지점에서 A 시간 후에서부터 이 시간에서 이 지점에서 출발을 하고, 이제 A와 C 같은 경우는 뭐 어떤 특정한 이런 지점에서 만나고, 이제 문제에서는 B 같은 경우 출발 지점에서부터 총 팔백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위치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곳을 출발 지점이라고 하게 되면 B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 위치에 아마 위치를 하고 있겠네요.
네, 한 이 정도 위치쯤에 위치를 하고 있을 텐데, 그럼 여기서 먼저 언급할 수 있는 이 B가 출발 지점에서 팔백 미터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출발 지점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가 총 팔백 미터, 뭐 분수로 환산하면 오분의 사 킬로미터가 되겠네요. 자, 이제 문제는 이제 A와 C가 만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인데, A 같은 경우 쉬지 않고 총 이십사 분 동안 꾸준히 움직였기 때문에 이제 시속 사 킬로미터, 아, 시속 삼 킬로미터로 오분의 이 시간 동안 움직인 거리로 총 오분의 팔, 아, 오분의 육 킬로미터 동안 움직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지금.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도 이제 남아있는 빈 부분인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조금 파악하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이 문제에서 기본적으로 A, B, C를 기점으로 봤을 때 현재 B에 대한 조건이 가장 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 B가 움직인 거리와 시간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제일 쉽게 푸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현재 B 같은 경우는 총 오분의 이 시간 동안 움직인 상황인데, 이 B의 관점에서 보자면 B의, B의 경우에는 오분의 이 시간 동안 시속 사 킬로미터로 움직였을 때 총 오분의 팔만큼 움직인 상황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B의 이동 경로를 한번 자세히 생각해보면 B 같은 경우 출발 지점에서 먼저 C와 만난 뒤 다시 이제 이 특정한 지점까지 돌아간 상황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가 구한 식에서 이 거리가 오분의 사 킬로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나머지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더한 길이가 마찬가지로 오분의 팔에서 오분의 사를 뺀 오분의 사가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거리는 각각 같기 때문에 이 각각의 거리가 총 오분의 이 킬로미터라는 정보까지도 <clears throat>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B 같은 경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총 오분의 이 킬로미터만큼 움직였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럼 현재 우리가 B의 속력도 알고 있고 현재 움직인 거리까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을 조합하게 되면 아마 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총 걸린 시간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B가 움직인 거리 같은 경우는 오분의 이서부터 나누기 시간인, 아, 속력인 사를 해주면 이때, 이때 B가 움직이게 된 총 시간이 나오게 될 텐데요. 그래서 이때 B가 움직인 시간의 경우는 총 십 분의 일 시간, 아마 분으로 환산하면 뭐 육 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이 A 시간 후부터 이십사 분이 이십사 분 후가 될 때까지, 네, 이십사 분 후가 될 때까지 총 십 분의 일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아, 우리가 오분의 이 시간에서 반대로 십분의 일 시간을 빼면 이 A 값이 결과적으로 십분의 삼 시간이라는 정보를 하나 얻을 수가 있겠네요. 지금. 이제 물론 B 값도 구할 수 있으면 구하면 되겠지만 문제에서 언급한 거는 오롯이 A 곱하기 B의 값이기 때문에 이 주어진 A 값을 이 식에 대입하게 되면 우리가 찾고 싶어하는 A 곱하기 B의 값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A, A 곱하기 B의 경우는 삼 마이너스 계산하면 오분의 육으로 최종적으로 값이 오분의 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이 비교적 이제 문제 조건도 어려운 편이고 이제 이렇게 특별하게 이제 누구를 만날 때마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걷는다 조건 때문에 이 문제를 좀 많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을 텐데요. 아마 이제 이런 특정한 상황에서 누구를 기점으로 문제를 풀 것인지, 즉 A를 기점으로 문제를 풀 것인지 혹은 C 혹은 아니면 저와 같이 B를 기점으로 문제를 풀 것인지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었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그래도 조금 접근하기가 많이 상당히 까다로웠던 문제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번 서일중 같은 경우는 앞 여덟 문제 정도는 이제 일 차 방정식 문제로, 나머지 한 열두세 문제 정도 같은 경우는 좌표 평면과 그래프 문제로 이제 단원별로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래도 비교적 문제를 푸는데 큰 부담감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번 중간고사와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 두 문제 정도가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편으로 나왔지만 그래도 저번 중간고사 때 비해서는 마지막 문제를 제외한다면 비교적 난이도가 조금 쉬운 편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전체적으로 무난한 난이도라고, 무난한 난이도로 나왔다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 이제 아까 언급했던 이십일 번이랑 이십이 번 문제가 학생들이 조금 많이 틀릴 법한 문제였는데요. 물론 이제 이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난이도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은 편에 속했으나 지금 기본적으로 문제에서 필요 없는 값도 비교적 많이 알려준 상황이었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반비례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또 문제에서 주어진 미지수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파악하고 식을 세울 수 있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이 번의 경우는 이제 학생들이 제일 많이 어려워하는 거리, 속력, 시간 형태의 문제로서 이제 심화 과정 형태로 문제가 주어지게 됐고요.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미지수를 이용해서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는지, 즉 내가 누구를 관점으로 한번 식을 세울 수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하면 그래도 비교적 접근을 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중간고사와 비교했을 때 중간고사, 중간고사의 경우는 크게 이제 앞단원의 경우 비교적 계산이 많은 문제라 학생들이 시간 관리하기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었다면, 기말고사는 그래도 중간고사 때보다는 객관식 난이도는 비교적 쉽게 나왔으나 서술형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아마 전반적인 난이도가 그래도 조금은 내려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이 서술형이 추가됨으로써 학생들이 얼마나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가 아마 시험에서 조금 판가름이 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중일 여름학기 개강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시작돼서 칠월 삼일 수요일부터 이미 개강을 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중간 내시 대비, 아, 내신 대비 같은 경우는 이제 다가온 다, 다음 달인 팔월 삼십일 금요일 날부터 개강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중일 입학 테스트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크게 시험 자체는 A형 시험지와 이제 B형 시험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제 A형 시험지의 경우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열 문항, 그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열 문항, 마지막으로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열 문항으로 이제 중학교 전범위 내에서 일 학기 내용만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형태의 시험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B형 시험지의 경우는 범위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부터 시작해서 총 열 문항, 그 다음에 공통수학 일 처음부터 방부등식까지 해서 총 스무 문항으로 이제 비교적 A형보다는 조금 더 이제 선행에 치우쳐진 형태의 시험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서초 중등부 강사 권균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